소요리문답 68문 제6계명에서 명하는 것은 무엇인가? 제6계명에서 명하는 것은 모든 것은 합법적인 노력으로 우리 자신의 생명과 남의 생명을 보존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과 타인의 생명을 보존하는 것, 실제로는 요즘 가장 하버드 대학이나 가장 유행하는 그 철학 사상이 뭐냐면 공리주의입니다. 이 공리주의는 나도 좋고 상대방도 좋은 것입니다. 실제로 이것이 우리 현실에 닥쳤을 때는 그런 경우는 굉장히 적습니다. 우리가 좋다는 것은 상대가 이미 손해를 봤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주님께서는 이 생명에는 육체적인 생명과 영원한 생명이 있는데 이 육체적인 생명을 버릴 때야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로 육체적인 생명, 그리고 이 우리의 육체에 속한 이 세상의 모든 것들, 돈이나 지위나 직장이나 우리 명예나 우리 학위나 이 모든 것들은 버려야만이, 이런 것을 주님을 위해서 버려야만이, 타인을 위해서 섬겨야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영원한 약속을 받은 자로서 이 영원한 생명, 살인치 말라는 이 생명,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고 붙드는 자라면 오늘 주님께서 자신의 육체적인 모든 것을 전 생애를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듯이 우리도 이웃을 위하여 우리의 생명을 내놓을 때, 우리가 가진 것들을 내놓을 때, 기꺼이 손해볼 때에, 기꺼이 당할 때에, 기꺼이 망할 때에 하나님께서 상대방의 생명뿐만 아니라 내 생명도 구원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때 요한의 제자였던 폴리갑이 그 불 속에서 내가 예수를 부인하면 살려준다는데 86년 동안 주님께서 한 번도 나를 배신한 적이 없는데 내가 어찌 주님을 배신할 수 있냐고 해서 순교를 당한 것입니다. 즉 자신의 생명을 내놓음으로 말미암아 상대에게 이 그리스도, 이 기독교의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를, 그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그 계명을 자신의 목숨을 내놓음으로써 지킨 것입니다.